지원은 이제 제가 맨날 장난으로 나는 솔로 나갈 거다 나갈 거다 이렇게 말하고 다녔는데 네.
아, 응. 그리고 이제 포순이 됐는데.
<laughs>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랜덤 데이트 한번 했으면 좋겠어.
대화.
진짜요?
정수님 추우면 입으세요.
네? 이거?
추우면 입으세요. 예.
아, 잠시 입어도 될까요?
예, 추운데요, 뭐. 아니, 대화 한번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네. 아, 진짜요?
예, 그럼요.
네.
제가. 아, 근데 진짜 4명이서 갔는데 진짜 많이 못 먹었어요.
네. 네. 왜요? 아, 잘 안 들어가서?
아, 다들 피곤한지, 예, 그 소화 능력이 다 떨어졌나 봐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맞아, 맞아. 우리 또 3명이서 3인분밖에 못 먹었어.
여기 그냥 앉을까요?
그럴까요?
예, 예.
네.
차라리 그게 나을, 아니, 좀 걸어갔다, 아, 그래, 앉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힘들어 보이시.
뭐야. 아, 그러니까. 대화 많이 해보셨어요?
대화요?
예.
지금까지 한 3분 정도 해본 것 같아요. 대화.
오늘 두 분하고 또.
1대1로. 네. 아, 영식님. 아침에.
아, 맞다. 그 밥 그거.
네. 네. 진짜. 완전 운이 좋아서 전 좋은지도 모르고 이게 뭐지?
아.
약간.
아, 아침에 일어났어야 되는 것만 빼면은 사실 그럴 기회가 없으니까 안 그러면 그냥 자는 건데.
네, 맞아, 맞아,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
아, 맞아. 그 얘기 들었었어요.
음.
아, 어때요? 뭐 괜찮아요, 다?
네, 영식님은 사실 너무 재밌었고.
응, 응.
네, 그럴 것 같죠.
응.
맞죠. <laughs>
<laughs> 맞아. 아, 재밌어요. 저희 우리들끼리도 얘기할 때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맞아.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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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분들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네.
응, 응.
이제 뭔가 자기소개를 하고 다 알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네, 맞죠. 그래서 좀,
근데 본인도 약간 느끼고 있죠.
그쵸. 네, 어색한 기류가 흐른다.
어. 아, 저도 이제 어제 그 그림 그거 이제 정신 그렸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자기소개하고.
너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거리.
아, 그쵸.
근데 회사 계속 지금 거기 다니고 있는 거죠.
네.
그럼 평생을 포항에서 산 거예요?
네네네. 아니요, 그건 아니고 중간에 이제 대학교나 뭐 첫 직장이나 이런 데는 다른 데서 있다가.
어, 어, 어. 그럼 원래는 어디 사람이에요?
원래 포항 사람 맞아요. 네.
<laughs> 맞네요.
고등학교까지 포항에 살다가 네.
어. 아, 대학교 딴 데서 다니다가 그러고 이제 그쪽에 있다가 근데 왜 다시 오게 됐어요?
다시 온 거죠. 네.
그냥 집.
회사 때문에 다시 오게 됐어요.
아, 근데 하필이면 그게 집이었던 거네.
포항이었던 거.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맞아요.
그 앞으로 포항 떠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일단은 그렇죠. 네.
근데 이직을 할 생각이나 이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결혼을 해서 이제 그냥 회사를 그만두고 옮긴다 그런 차원인가요?
제가, 네. 아, 그렇죠. 네. 네. 뭐, 음, 그렇겠죠? 아마.
그런 게 아니면 옮길 일이 이제 거의 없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또 마침 이제 부모님도 다 계시고 이러니까.
맞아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딱 소개를 듣는데 이제 거리가 너무 컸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근데 사실 이제 저도 첫인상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 대화도 없이 뭐 이제 흐지부지 되는 뭐 사실 뭐 있었던 것도 없으니까 뭐 흐지부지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그래도 뭔가 얘기를 해보고 이제 물론 이제 어제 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옆에 있었잖아요.
네. 거리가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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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네네. 네. 음. 음. 아, 그쵸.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었지만 그럼 그 전에는 만나셨던 분들이 다 포항 근처예요?
네. 네. 음.
부울경? 그 소개팅 때 아니 부울경 워낙 이제 투표할 때 얘기 많이 하니까 부울경 라인이에요?
<laughs> 아, 그쵸. 네. 네. 거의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그럼 계속 서울에 계신 고향도 아, 전라도.
아니 저는 고향은 전라남도인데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만 다니고 그 이후로부터 저는 꽤 됐죠.
전라도. 계속 서울.
그러니까 이제 거의 이제 반반 돼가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좀 서울 색이 좀 없긴 한데 그랬으면은 거의 장거리에 대한 그게 없겠네요.
아, 아, 네.
그러니까 해본 적도 거의 없겠네요.
아, 저 조금 어릴 때 한 번 해봤거든요.
어릴 때.
인천, 네, 네. 20대 말에.
근데 어때요?
네. 그냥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주말 보면 되지, 뭐. 그렇게. 네.
그쵸.
네.
저는 주말에 아예 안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아, 진짜 쉽지 않네.
이제 딱 소개 듣고, 아, 이제 어쨌든 첫인상이었는데 이제 상실감은 당연히 있겠죠, 누구나.
네. 네. 음,
아, 이건 안 되는 상황이구나.
음,
아, 그냥 완전 그냥 그 포항 그거네. 올 수가 없네요.
음. <laughs>
<laughs> 그래서 그냥 그런 차원에서
네. 네. 맞아. 근데 저도 이제 자기소개 후에 좀 그런 심경의 변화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떤 것 때문에? 남자들 내용 듣고요?
네, 그쵸. 네. 아, 저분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진짜?
이런 게. 네.
저도 거기서 걸러진 건가요?
아무래도 쉽지 않겠다였죠.
어떤 부분에서?
근데 방금 이야기했던, 네, 시간이나 뭐, 네.
아, 그냥 강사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쵸.
그리고 장거리는 싫다라고 말하신 분들도 있으셨고, 네.
아예 있었죠. 아, 그래서 아니 뭐 우리는 뭐 있었던 게 없기 때문에 <laughs> 적응이 이런 게 절대 아니고 그냥 진짜 상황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음. 아, 네. 아, 그쵸.
정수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네, 저도 자기소개하고 나서 그냥, 아, 그렇겠다라고 저도 똑같이 생각했어요.
예. 그좀 말도 안 걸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화 신청을 안 했잖아요.
아, 아, 그쵸.
맞아.
네. 네.
그래서 다들 나이를 먹어가니까 가리는 것들이 많아져가지고 <laughs> 진짜 이게 막 20대 초중반이었으면 뭐 포항이든 울릉도도 가버릴 텐데.
그쵸, 그쵸. 네. 맞아, 맞아요. 맞아. 네. 네. 아, 근데 이게 맞지. 그렇게 재고 따지고 해야죠.
아, 저 차 직접 끌고 오신 거예요?
음. 저요?
네.
아, 네네. 운전해서 왔어요.
포항에서?
네.
아, 이렇게 오니까 몇 시간 걸려요?
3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원래 운전 잘해요?
그냥 아, 네, 그냥 뭐, 한지 한 9년 된 것 같은데요. 10년?
아니 그 아까 그 우리 선택하는 길 있잖, 그 라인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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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여성분들 차 세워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누구 차, 누구 차, 누구 차 이렇게.
네.
예. 근데 정수님 차 있다길래 운전을 하고 오셨다고?
네. 아, 못할 것 같이 생겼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제 세 명만 운전을 하고 왔기 때문에
<laughs> 네. 세 명만 운전.
한 사람 반, 안 한 사람 반이잖아요. 근데 정수님 차 타고 오셨다길래.
맞아요. 네, 이렇게 딱 중간이더라고요. 3시간, 3시간 이렇게.
아, 서울에서 3시간, 포항에서 3시간.
네, 포항에서 3시간. 네.
와, 근데 여기 왜 신청했는지 물어봐도 돼요?
하루는 자고 가요. 아,
이 얘기하고 들어가면 돼.
네. 왜 신청하셨어요?
저는 사실 이제 강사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지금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즐거워요.
네. 네, 네, 네. 아, 재미있으세요?
왜냐면, 그러니까 이제 진짜 짜장면 걸리면 어쩔지 모르겠는데 사실 저도 어제는 첫인상이 0표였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근데 솔직히 저는 진짜 괜찮은 게 진짜 강사다 보니까 그냥 1인 사업자 같은 거거든요.
네. 네. 음.
이제 뭐 있어봤자 저의 그 도와주는 조교들.
음.
근데 완전 어쨌든 대학생들이잖아요. 20살 초반.
아.
그리고 이제 맨날 만나서 이렇게 또 얘기하는 사람들은 우리 고등학생들 뭐 이러니까
네. 음. 아까 고1 너무 귀여워서 자녀 계획을 하셨다고.
좀 근데 그게 진짜 진짜 그 애들 보니까 너무 좀 귀여운 게 있어가지고 나 좀 바뀌어 그러면서 아직 결혼을 하고 애를 낳을 때 또 그거지만 뭔가 그냥 바뀌면서 그렇게 되지 않았나.
네. 음. 음. 아, 진짜요.
근데 아무튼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는 회사도 아니고 워크샵 이런 것도 아예 없고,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섞여서 이제 다 낯선 사람들이 익숙해지고 가는 과정이지만 얘기하고 이런 게 굉장히 재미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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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저도 재밌어요. 저 엄청 긴장할 줄 알았는데.
아니 정수님 지금 뭐 완전 인기녀인데 뭐.
네. 아, <laughs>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아, 그거 지원은 이제 제가 맨날 장난으로 나는 솔로 나갈 거다, 나갈 거다 이렇게 말하고 다녔는데, 네.
그쵸. 그리고 이제 포순이 됐는데.
<laughs> 근데 이제 그 직장 동료랑 이제 회식 자리에서 술 먹다가 진짜 나갈 거냐 그래서 당연하지. 그래서 왜냐면 신청 안 하면 못 나가니까.
<laughs> 당연하지. 뭐나
당연하지, 당연하지 막 이랬는데 집에 가서 본인이 쓴 거예요.
친구가?
신청서를. 아, 그 직장 동료분이.
아니 그러니까 친구.
예, 예, 예. 그래서 아, 나도 진심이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했고.
아, 그런 경우가 있구나 진짜.
아, 그게 그러신 분도 많던데요. 대리 신청하신 분.
저는 제가 지원했는데.
네. 아, 그런 분도 많고. 네. 근데 결국엔 본인의 의지가 필요하죠.
그렇죠. 그 뭐 전화하던가 해서 아, 여기 들어가면 돼요?
네. 맞아, 맞아. 네. 네?
네.
네. 안 피곤하세요?
엄청 피곤하죠.
아, <laughs> 네.
안 피곤하세요? 어제 몇 시간 주무셨어요?
저도 저 어제 3시간?
어제, 아, 우리 같이 들어갔구나.
네. 네.
맞아.
맞아.